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공항에서 와이파이 대여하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우리나라는 상당히 인터넷이 잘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서나 특별하게 안 통하는, 안 전파가 와이파이가 안 통하는 지역이 아닌, 그러니까 뭐 완전 깊숙한 산속이라던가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다들 와이파이를 쓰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해외에 나가면 우리가 보통 애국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나라를 사랑하지는 않지만 해외를 나가보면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와이파이를 쓰는데 불편함이 거의 없는데요. 해외를 나가시게 되면 이 와이파이를 쓰시는데 불편함을 느끼실 경우가 종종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휴대용 와이파이 기를 대여하는 경우가 있어요. 공항에서. 왜냐하면 좀 손쉽게 편하게 와이파이를 사용하시려고. 그래서 오늘은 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here can I buy a SIM card? 우리가 보통 유심카드라고 하죠. 예, 근데 그 U는요, universe, 우주를 뜻하는 U인데요. 우리나라만 유심카드라고 하고요. 해외에서는 이거 심카드라고 합니다. 근데 보시면 이 심이라는 단어가 대문자로 이루어졌죠. 약어라는 얘기예요. Subscriber Identity Module이에요. Subscriber 하게 되면 이게 정기적인 지불을, 그러니까 정기적인 비용을 지불하는 서비스의 가입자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시다시피 identity는 신분 이란 뜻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모듈은요, 관련된 기능을 모아놓은 파일이라는 뜻이죠. 그럼 다시 말하면 정기적인 비용을 지불하는 서비스의 가입자의 신분에 모아놓은, 그 가입자의 신분에 관련된 기능을 모아놓은 파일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심카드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기를 변동을 할 때는 옛날에는 전체에 있는 걸 다 이제 옮겼는데 요새는 그럴 필요 없이 유심카드 하나만 바꿔 끼게 되면 전체적으로 썼던 걸 그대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 심카드에 모든 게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심카드를 어디에서 살 수 있나요? 라는 얘기죠. Can I have a one month SIM card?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를 나갈 때는 이 심카드에 기간이 있어요. 뭐 일주일짜리 뭐 이렇게 있는데 한 달짜리 심카드를 제가 가질 수 있을까요? Can I예요. Can I는 뭐죠?
허락과 양해를 구할 때. 하지만 이거를 조금 더 정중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신다? May I blah blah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one month 할 때 one이 있는데 앞에 a가 붙었어요. 어차피 a라는 거는 셀 수 있는 명사에 하나를 뜻할 때 우리가 a를 쓰는데 뒤에 one이 또 나왔잖아요. 그럼 a도 쓰고 one도 쓰고 좀 이상하죠? 이 one이라는 아이는 뒤에 month를 꾸며주는 거고요. 이 a라는 아이는 뒤에 SIM card를 꾸며주는 거예요. 각각이 꾸며주는 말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ere can I buy a SIM card? Can I have a one month SIM card? 자, 여러분. Can 다음에 I예요. Can I 해주시면 되고 have 다음에 a예요. Have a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문장 천천히 보면 Can I have a one month SIM card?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where can I rent a pocket Wi-Fi? 우리 와이파이는요, 여러 가지로 표기를 하는데 Y도 대문자, I도 대문자, F도 대문자, I도 대문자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두 개를 다 그냥 소문자를 써서 와이파이를 쓰기도 해요. 근데 지금 나타내는 이 두 가지 경우보다 W와 F는 대문자, I는 소문자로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어인데요. Wireless. Wireless 하면 선이 없는 이죠. 그 다음에 fidelity 하게 되면 원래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보통 그 데이터의 전송 시스템, 컴퓨터의 데이터의 전송 시스템을 fidelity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선 데이터 전송 시스템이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pocket, 이게 휴대용을 얘기하기 때문에 pocket 와이파이를 어디서 빌릴 수가 있나요? 자, 여기 렌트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빌리다, 다시 말하면 대출하다라는 얘기죠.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많이 알고 계신 여기 나와 렌트가 있고요. Borrow가 있어요. 우리 렌트는 보통 수수료를 지불을 하고 빌리는 것을 우리가 렌트라고 하고요. Borrow는 수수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옆에 분한테 뭐 볼펜을 빌린다거나 이럴 땐 수수료 안 내시죠. 이럴 땐 borrow고요. 자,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 체크아웃이 있어요. 체크아웃이 있는데 이거는 뭘 뜻하냐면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하는 경우. 이 때문에는 체크아웃. 안에서 밖으로 끄집어낸다라고 해서 체크아웃. 우리가 체크아웃하면 퇴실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의미라고. 책은 안에서 밖으로 나오면 퇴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체크아웃이라고 특별히 얘기를 합니다. 자, I'd like to rent a pocket Wi-Fi. 포켓 와이파이를 대여하고 싶습니다. I need a pocket Wi-Fi for 5 days. 앞에서 한 달짜리 심카드를 찾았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포켓 와이파이를 하는데 기간을 정해놓고 싶어요. 그래서 언제 언제 동안 5일 동안 빌리고 싶어요. 5일 동안 필요해요. 라니까 빌리고 싶어요. 라는 얘기죠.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here can I rent a pocket Wi-Fi? I like to rent a pocket Wi-Fi. I need a pocket Wi-Fi for 5 days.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보시면 rent 다음에 a예요. 연음시키면 rent a인데요. T 사운드는 가 있고 그 앞이 N 사운드고 그 앞이 모음이고 그 뒤가 모음이면 위치상 N이 강하고 T가 약합니다. 그래서 T 발음 안 할 거예요. Rent a. 그 다음에 여러분 KET로 끝나는 단어는 이 사운드가 이 발음입니다. 파켓이 아니고요. Pocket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I would의 줄임말이던 I had의 줄임말이던 I'd 하지 마시고 아예 받침 넣어서 시옷 받침 I'd like to 이렇게 해주세요. Need 다음에 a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need a 해주시면 되겠죠. I'm here to pick up my pocket Wi-Fi예요. 자, 우리 이제 pick up이란 단어 한번 볼게요. 아, 줍다 따다라는 거는 거의 이런 여행 영어에선 10%도 안 되고요. 이게 사람에 적용됐을 때가 있고 사물에 적용됐을 때가 있어요. 사람에 적용하게 되면 차로 태워 데리고 가다. 자, 사물에 적용하게 되면 맡겼던 것을 찾아오다. 여기는 pocket 와이파이니까 사물이죠. 그럼 이거는 맡겨놨던 걸 찾으러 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셔야 될 게 있어요. Be here to 동사 하면은 동사하러 오다라는 뜻이에요. 동사하러 여기에 있다라는 얘기니까 동사하러 오다. 그럼 제가 pocket 와이파이를 찾으러 왔습니다. I've asked for it online. 자, 인터넷으로 신청했습니다. 자, ask for 하면 요청하다, 신청하다. 그 다음 이거는 지금 뭐냐? 현재 완료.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제가 쭉 이어져서 인터넷으로 신청을 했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현재 완료를 썼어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here to pick up my pocket Wi-Fi. I've asked for it online. Pick 다음에 up이니까 연음시켜서 pick up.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ask 규칙 변화 하죠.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뒤에가 for 그러니까 더더욱 하지 마세요. 자음이니까. 그 다음에 for는 단독으로 발음하면 R 사운드가 정확하지 않은데 뒤에 이렇게 모음과 만나게 되면 연음이 되면서 삽니다. For. 아까 for it. 그래서 I've asked for it online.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의 퀴즈 pocket 와이파이를 찾으러 왔습니다를 영어로 써주세요. 자, today's tip은 트렌드세터예요. 시대의 풍조나 유행. 우리가 트렌드라고 하면은 흐름, 유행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setter 하게 되면 무슨 뜻이냐면 고정하는 것이란 얘기죠. 그래서 시대의 풍조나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을 일컫는다. 의식주와 관련된 일상생활이나 스타일에 깊은 관심을 지니고 있으며 감각 또한 뛰어나 새로운 유행을 창조하고 대중화시키기도 한다. 주로 패션 분야에서 사용되던 용어였으나 현재는 폭넓게 사용되고 있다. 연예인, 유명 디자이너, 기업의 마케팅 담당자 등이 트렌드세터로 역할하는 경우가 많다. 트렌드세터가 선보이는 디자인이나 색상은 유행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쉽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트렌드세터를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낼 수 있고 더 나아가 이들을 마케팅이나 제품 개발 등에 참여시키기도 한다. 한편 국립국어원은 트렌드세터를 대신할 우리말 말로 유행 선도자를 선정한 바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우셨어요? 그쵸? Early adopter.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early adopter를 썼습니다. 그럼 오늘은 거기에서 더 확장돼서 어떤 유행이나 품조를 앞서가서 이렇게 선도하는 사람을 trendsetter라고 한다는 얘기죠. 여기 대표적인 게 연예인들이에요.
모 연예인이 어떤 프로에서 뭐를 하고 나왔다라고 하면은 우리 소위 말하면 완판됐다라고 하죠. 그 다음날 그거 인터넷에서 난리 나요. 그래서 그런 기업에서는 아예 마케팅, 어떤 광고를 하고 이런 거보다도 아예 연예인한테 뭔가를 착용시켰을 때 훨씬 얻는 효과가 더 커요. 그래서 일부러 연예인한테 노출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연예인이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트렌드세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